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월 이십일일 국내 축구 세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전남드래곤 대 충북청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남은 이번 경기는 상대의 선수비 후 역습을 타파하기 위해 지공으로 풀어나갈 것으로 보인다. 발디비아와 몬타노, 김종민 등 일, 이선 패키지 자원의 득점 페이스도 훌륭한 상황이기에 상대가 걸어 잠그더라도 이를 뚫어내고 승리를 차지할 정도로 높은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는 최근이다. 이어서 충북 청주는 이번에도 선수비 후 역습으로 나올 것이 유력하다. 다만 역습에 나서더라도 윤민호와 파율리뉴, 정민우와 홍원진 등 일, 이선 자원들의 득점력이 좋지 않아 이번 경기도 득점에 있어서 기대를 걸기엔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이다. 이번 경기는 제 아무리 걸어 잠그는데 특화된 전력이라 해도 상대의 화력을 감안했을 때 실점 가능성은 커 보이는 게 사실이다. 청주의 화력을 본다면 득점력을 기대하기엔 어려움이 있다. 즉 전남의 단독 득점 가능성이 유력해 보이는데 물론 청주가 실점을 최소화하는 능력이 뛰어난 점을 감안해 본다면 대량 득점을 내주진 않을 것으로 예상해 본다. 전남 드래곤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충남아산 대 수원삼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충남아산은 상대도 결정력 부재를 안고 있는 상황이기에 라인을 지나치게 올려 대응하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라인을 올려 상대의 공세에 맞불을 놓을 것으로 예상된다. 다만 이들이 안고 있는 결정력 문제를 생각했을 때 헛심 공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즉 강민규와 박대훈, 주닝요가 수원의 배후 공간을 노리더라도 대량 득점으로 향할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더군다나 아산도 공세를 취하다 보면 순간적으로 열리는 뒷공간에 의해 실점할 가능성도 열어두는 편이 좋을 것이다. 이어서 수원 삼성은 이번 경기도 라인을 끌어올린 지공으로 대응할 것으로 보인다. 다만 상대도 어느 정도 라인을 올려 공세를 취하는 전력이라는 점에 맞불 양상도 볼 수 있을 것이다. 문제는 상대의 배후 공간을 노릴 수 있는 공격진의 화력 부재인데 김현과 뮬리치, 카즈키의 무득점 기간도 꽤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더군다나 공세를 취하다 역습 한방으로 실점을 곧잘 내어주는 모습은 불안 요소가 될 수 있을 것이다. 근래 지지부진한 화력을 감안했을 때 득점 가능성을 열어두더라도 난타전으로 향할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아무래도 헛심 공방으로 치닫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이번에도 서로가 부진에서의 탈출에 성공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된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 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서울 이랜드 대 부천에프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랜드는 극단적 공격 축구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일, 이 선도 갖추고 있는 상황인데 박민서와 이동률, 실바와 이코바 등의 단기 득점 페이스는 최상을 달리고 있는 모습이다. 상대가 밀집 수비를 펼치더라도 이를 뚫어내고 순도 높은 결정력을 기대해 볼 만할 것이다. 이어서 부천은 이랜드의 화력을 고려했을 때 이번에도 역습으로 운영 방침을 삼을 것으로 보인다. 다만 매 경기 그래왔듯 라인을 내리는 만큼 결정력도 함께 떨어지는 상황인데 비사니와 바사니, 루페타와 한지호 등 일, 이 선 자원의 영향력이 극도로 떨어질 수 있을 것이다. 물론 안전지향적으로 나오는 만큼 상대의 공세를 어느 정도 틀어막을 가능성은 있다고 보는 것이 옳을 것이다. 부천의 원정에서 안정지향적인 성향을 고려했을 때 지지부진한 경기 가능성이 꽤 높아 보인다. 다만 이랜드가 배후 공간 노출에 너그러운 편이라는 점에서 역습에 의한 실점 가능성은 열어두는 것이 좋아 보인다. 다만 용병 원투펀치의 화력이라면 승리를 따낼 수준의 득점 가능성은 고려해 볼만할 것이다. 서울 이랜드 승리를 추천합니다.